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칠월 십구일 수요일이네요. 어떻게 매매는 어, 잘 하셨습니까? 저희 방은 어떻게 했느냐. <clears throat> 이제 회원님들이 이제 새로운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보니까 이제 저의 가치를 좀 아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 제 이데일리 온이거든요. 이데일리 온인데 제가 뭐 늘 한 베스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 회원님들이 이 감사 후기를 오늘 써놓은 걸 보니까 어, 이 황금 코스모스라는 님이 참 이제 여러 증권 방송을 듣고, 그죠? 진짜 제 방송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기가 차고 코가 차는 거예요. 유튜브 우연히 보다가 삼십억 프로젝트 동참했습니다. 내가 처음 만난 거죠. 오늘 일 일차 이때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대표님 리딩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첫날인데 백이십칠만 원 수익 났거든. 나중에 내가 뭐가 났는지 보여드릴게요. 투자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그걸 많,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때 사천만 원이랬나? 오천만 원이랬나? 잘 모르겠네. 어제 그 무료방송에서 오신 분이거든요. 호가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매수 후 매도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리딩해 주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오늘 처음 듣고 처음 수익 나고 매일 수익 난다고 했잖아요. 이분은 이제 오래되신 분이니까 매일 수익 나는 거고, 이분도 이제 매일 수익 나는 거고, 이분도 이제 최근에 오신 분인데 이분은 돈 첫날 벌어가지고 뭐 칠십만 원 벌어가지고 쇼핑하고 또 뭐 삼십만 원 벌어가지고 지인들하고 밥 사 먹고 또 오늘은 또 회비 벌어가지고 뭐 끝냈고 또 내일은 뭐 다음 달 회비 번다 하더라고. 어, 계속. 어. 우연히 이난희 대표님 유튜브 보고 전부 유튜브야. 한 달 테스트하면서 다른 유튜브하고 틀리다는 걸 확신하고 가입 결정한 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매일매일 즐겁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배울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여유도 생기고 세상이 너무 아름답게 보여요. 이분은 뭐 매, 그죠? 어, 매 수익 나고 스타킹 이분은 보면은 보세요. 맥점. 오늘, 오늘 적으신 거예요. 뒤에도 보면은 많이 적어놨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 뒤에 넘어가면은 또 여기 뭐 그죠? 다 한번 보라고요. 여기 보면은 내용들이 뭐가 있는가, 그죠? 여기도 나이스 대박님, 그죠?
또 여기 한번 봅시다. 어디 가니까 뭐 줄줄이 사탕으로 막 해놨던데 보세요. 다 이 지금 보면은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어, 방황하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늘 오신 분들이 전부 이런 마음인 거예요. 야, 이건 이런 리딩은 그러대요. 지금 회원님들이 진짜 내 방에서는 돈을 돈 있는 사람은 엄청 벌겠다. 어, 하루에 천만 원도 벌겠다. 진짜 수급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할 수 있는데 투자 금액들이 전부 다 이제 한정돼 있다 보니까 한정돼 있는 속에서도 이렇게 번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뭘 벌었느냐? 음. 제가 오늘 여기 아침에 올려놨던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안 보더라고. 다 움직이는데. 그죠? 수익률 한번 볼까요? 오늘 저희들은 화요일 날 아침에 일찍 텔레칩스를 줬어요. 텔레칩스. 텔레칩스하고 레이크 머티리얼을 줬어요. 이거를. 음. 그래가지고 텔레칩스가 파동이 이만, 나는 이만 삼천오백 원 주당 천오백 원부터 줬는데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갔어요. 멋지게 먹고. 레이크는 사실 이렇게 하고 나서 주당 천 원짜리 폭이 나왔어. 이만 이천오백 원. 근데 제가 아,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거라 생각하고 이만 삼천 원에 매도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파동이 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짧게. 오늘 지금 뭐 텔레칩스는 아주 좋았고 얘는 내일도 또 한 볼만해요. 그리고 나서 뭘 줬느냐? 에코프로 에이치엔을 줬어. 예. 이거 이익 실현을 하고. 그 이게 상한가 갔어요. 딱 그 매수 맥점에 되겠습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는 그러니까 이 텔레칩스의 맥점, 레이크 머티리얼의 맥점, 에코프로 에이치엔의 맥점 다 다릅니다. 매수 방법이. 그럼 주성 엔지니어링이 뭐냐? 어제 샀잖아. 어제 산 거 오늘 시, 종가에 그 아침에 좀 밀릴 때 더 사라 해가지고 아마 단가가 낮아. 낮아가지고 항상 예, 제가 이제 종가에 매도를 시켰어. 그거 왜 시켰냐? 무거워. 우리하고는 안 맞다 이거지. 예. 가기는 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선호하는 그런 어떤 첫날은 그랬는데 무거워서 일단 이익 실현을 시켰어요. 여튼 이번 주에도 어제도 수익이 이렇게 대박이 나왔고 오늘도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여기서 이제 맥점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 지금 오늘 한 종목 들고 가거든요. 수익 안고 들고 가요. 음. 어, 이 지금 수급 종목은 오늘 지금 뭐 이 텔레칩스 매수 자리 레이크 머티리얼 매수자리, 에코프로 에이치엠 매수자리 다 다르거든요. 어떤 거는 비쌀 때 사야 되고 어떤 거는 쌀, 쌀 때 사야 되고 어떤 거는 어디에 사야 되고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종목들이 또 마이너스 나와 있는 종목들의 매수 자리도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이 어떠냐면은 그날 수급이 들어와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개인들이 우리가 팍 이렇게 들어가면은 팍 밀어뿐단 말이에요. 그때는 딱 더 살 수 있는 현금이 있어야 돼. 한 방에 딱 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그 폭이 그리 크지가 않거든요. 어. 그럼 평단가를 싹 맞춰놔면은 싹 올라오면 수익이거든요. 평단가를 안 맞추고 바로 탁 튀는 경우도 있어. 그런 건 어떠냐? 에코프로 에이치엠 같은 경우에요. 조는 거는. 저는 거는 바로 딱 거기서 태워버리고 텔레칩스나 이러니까 상한가 폭이, 아, 상승 폭이 십 퍼센트냐, 이십 퍼센트냐, 이십오 퍼센트냐, 십오 퍼센트냐, 그게 따라서 다르다니까. 그걸 여러분들께서 좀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이거를 제가 여기서 백날 이래 설명해봐야 직접 여러분들께서 그걸 경험해가지고 하지 않으면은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어, 지금도 이제 그 보면은 이제 그 제 방송을 듣고 완전히 이제 막 감동에 젖으신 분들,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죠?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 이거 한, 어제 황금 코스모스님이 어제 무료 방송에서 자기가 가입한다 했고 바로 가입해서 오신 분 아닙니까? 근데 자기가 이분이 이제 진짜 정확하게 잘 보는 거야. 왜? 주식을 제가 보니까 좀 아는 분이야. 모르는, 모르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지. 또 뭐 전문가 방송도 이렇게 들어봤겠죠. 그러니까 이런 데는 없다 이거지. 이 잘 들으라고. 유튜브를 우연히 보다가 삼십오 프로젝트 동참했는데 오늘 리딩에 감동받았다. 첫날인데 백이십칠만 원 수익 났고, 그 한 게 뭐냐면은 내가 하나하나 설명해 주거든. 이거는 요러니까 매수해야 되고 여기서 잠깐 기다려라. 요렇게 싹 돌릴 때 조금 추가 매수를 더하고 아니면 돈이 없는 사람은 가만히 계셔라. 이런 걸 내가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매수를 하고 나면은 내가 더 이상 안 사도 된다. 딱 파동이 요렇게 나오면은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매수 후 매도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리딩해 주시는 분은 처음 봤다잖아요. 전부 다 여러분들 유튜브 같은 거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뭐 종목 탁 날립니다. 어떻게 날립니까? 오늘 상친 거. 그거 당연히 내일 아침에 뜨지요. 아니면 시간에 상친 거. 그거 뜨지요. 그거 여러분 어디에 잡을 겁니까? 저는 딱 여기 잡아라. 오늘 수급 여기 딱 들어왔다. 오늘 수급 딱 들어왔는 그 종목. 그럼 내일은 뭐가 들어올 거냐? 봐야지요. 예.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어, 제 방에 오셔가지고 딱 할 거는 뭐냐면 분할 매수만 하면 돼. 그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은 사람은 상관없어. 투자 금액이 한정돼 있으신 분들은 그럼 분할 매수를 몇 번 하나요? 내가 올라오면은 그 도표가 있어. 다 만들어 놨는데 이 폭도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된다. 요 라인이다. 이평선에 여기서 일단 하고 여기서 하고 어떤 거는 이평선 여기서 하고 어떤 거는 이백일 분 뭐 하단부에서 하고 그때그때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희들, 저희들은 또 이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했고 이제 또 상한가 나왔고, 그죠? 오늘 상한가 풀렸다 감겼다 해도 결국에는 상한가 닫았거든요. 닫아놨으니까 어, 어쨌든 뭐 이런 상한가는 내가 늘 잡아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이 보고 있으니까 뭐 하루 빨리, 그죠? 어, 어딥니까? 어, 여기 이데일리온 아까 여기에, 그죠? 가입하셔가지고 어, 뭐 오늘 회원님들이 좀 많이 적어놨네요. 예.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어, 삼십억, 그죠? 프로젝트에 좀 동참하는 것이 빨리 여러분들이 예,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투자 금액은 상관없어요. 음. 딱 방법만 빨리 깨우치면, 제가 어떤 방법이냐, 내가 사라고 할 때 어떻게 사야 되느냐, 내 투자 금액에서 얼마를 사고 얼마를 사고 어떻게 그, 그 계산을 여러분들께서 잘 하시면은, 또 그 계산을 못 한다면은 내가 조금 사놨고 현금 많이 들고 있으면 또 아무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충분히 매수, 매수가도 뭐 충분하다고, 이런 호가 충분해요. 매도도 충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저는 뭐 하루 빨리 와가지고, 그죠? 동참하는 길이 예, 삼십억을 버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음, 또 내일 아침에 또 제가 요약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에도 다 엑기스가 있습니다. 예. 그냥 흘려버리지 마시고, 예. 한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